<clears throat> 공원에 도착할 때쯤엔 해가 기울고 있었다. 비는 그친 것 같네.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만 안 나는 건가? 그러게 비가 오면 수사하기 힘든데 잘 됐다. 어? 아, 여긴 소리가 없는 건가? <laughs> 뭐지? 아, 나오네. 그건 그렇고 아무도 없네. 사건 소문이 퍼져서 그런가. 평소라면 산책하는 노인이나 아이와 놀러 나오는 엄마들이 있을 법한 시간대다. 쉼터를 빼앗겼다. 범죄는 여러 방면에 악영향을 미친다. 범인 아직 잡히지 않았다. 여기서 여러 커플이 트렌치코트녀에게 습격당했다고 한다. 저 벤치 밑에서? 피해자가 여러 명이야? 피해자는 수많은 다른 사건보다 많지만 사망자는 한 사람도 없다. 불행 중 다행. 현장 사진을 꺼내 나에게 보여주었다. 이거 아킬레스건 그은 거. <laughs> 여성만 대상이 돼서 발목이나 종아리를 날카로운 칼에 베인 상해 사건. <clears throat> 두 번째 사건의 개요를 되새기며 첫 번째 사건과 공통점을 생각해봤다. 초등학생이 살해당했고 복수의 여성이 날붙이에 다리를 베었다. 겉모습 위에는 공통점을 전혀 찾을 수가 없고 벤치 밑에 여자. 대충 들은 기억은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기억나지 않는다. 나는 뭐야? 뭘 허세를 부려 아는 척했다야 또. 솔직하게 세네곤에게 물어봤다. <clears throat> 아는 척하고 다시 저 루트로 가보면 되지. 허세를 부려 아는 척했다. 아니 알고 있어. 벤치 밑에 여자, 그 공원 벤치 밑에 숨어있던 여자가 그래 숨어있던 여자가 밤마다 벤치를 업고 걷는다. 아이씨, 또 똑같은 얘기 하는데 저번에 했던 거랑. 그래 벤치를 뭐? 여자는 어릴 때 부모를 잃고 길거리 생활을 하게 되었지. <laughs> 이거 저번에 했던 내용이 또 똑같이 되새김질하는데? 아씨, 소요? 왜 염을 되새김질해? <laughs> 염을 되새김질하는데?
그렇게 거짓말하다간 죽어서 염라대왕에게 혀 잘린다. 이거 완전 똑같아, 대사가. 왜지? 비슷한 도시괴담이다. 아니 왜 이거 똑같지? 저번에 했던 거? 똑같은데? 다른 게 없어. 뭐지? 이상한데? 다른 버전인 침대 밑에 남자가 유명하다. 이것도 똑같네. 끈질기게 졸랐어. 아니 이거 차에서 얘기하던 거랑 똑같아. 아니 뭐야 이거 왜 했던 얘기를 또 하는 거야 똑같이. 토시 하나 안 뚫리고. 아, 좀 이런 건 좀 짜증나는데? <laughs> 다리를 베었다. 깃볼을 떼겼고 젊은 오엘이 도끼로 한쪽 다리를 잘렸다. 나 위에 수사 일과 녀석들은 머리가 굳은 녀석들 뿐이라 목격자 증언이 일치하는데도 누구도 트렌치코트 녀를 진지하게 조치를 하질 않는다. 일부러 죽이지 않았다. 하지만 어째서 이렇게 그렇게까지 도시괴담에 집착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증언? 커플들이 그 뭐냐 그거야. 뭔데? 커플이면 뻔하잖아. <laughs> 끈적대고 있었다고. 이미 새빨갰다. 아무튼 젊은 남녀가 끈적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자가 발 쪽에 날카로운 통증을 느꼈어. 그리고 소리를 지르며 벤치에서 일어섰다. 그러자 다리가 싹둑 잘려 검붉은 피가 지면에 뚝뚝 떨어졌다. 기분 나쁜 여자가 기어나왔다.
커플은 당연히 패닉에 빠져서 재빨리 그 장소에 도망쳤다고 해. 아니, 다리가 잘렸는데 도망갔다고? 아니, 다리는 들고 가서 붙여야지 가서. <laughs> 안 그렇습니까? 이 다리는 갖고 와서 붙였어야지. 어? 이해가 안 되네. 벤치 아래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둘 다 눈치채지 못했다고? 서로 상대밖에 보지 않았던 거 아니야? 사랑은 맹목적이라잖아. 설득력은 0에 가깝다. 아, 뭔가 많이 이상한데, 응? 여기가 현장인가? 어디에나 있는 흔한 벤치 같은데. 저주받은 벤치 같지도 않고 말이지. 습격당한 시각은 딱 지금 시간 정도. 어째서인지 피해는 저녁 밤. 주변이 나무 그늘에 가려져서 가로등이 없으면 멀리서는 그 존재를 알 수 없을 것 같다. 커플이 끈적대기 딱 좋은 장소. 반대로 생각하면 범인이 몸을 숨기고 커플을 노리기도 딱 좋은 장소. 왜 CCTV 없나 본데? <laughs> CCTV 좀 설치해라 곳곳에 좀. 일본. 아 참. 일본이 그 뭐지? 그 경찰이 무능하다며. 엄청. 함정 수사를 제안한다. 사랑 고백을 했다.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이거 해봐야겠는데요? 사랑 고백을 했다. 세나군? 나는 세나군을 정면에서 바라보았다. <laughs> 왜 그래 갑자기 정색하고? 나 세나군을 좋아해. 뭐? 당연히 이 양아치에게 내가 진짜로 반했을 리가 없다. 단지 이 여자는 존재에 대해 내성이 일절 없는 남자를 조금 놀리고 싶어졌을 뿐이다. 장난치지 마라. 장난 같은 거 아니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첫눈에 반했다. <laughs> 거짓말. 완전히 나한테 살살 맞게 대했잖아. 창피해서 그렇지? 부끄러우니까. <laughs> 입을 쩍 벌리고 굳어버린 세나군. 오, 재밌다. 재밌는 반응이다. 이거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 트렌치 코트녀 나와가지고 다리 자르는 거 아니야? <laughs> 장난이 너무 지나쳤다. 슬슬 장난이었다고 말해줘야겠다. 사실은? 으아! 더 듣고 싶지 않아! 소리 지르며 어딘가로 뛰어갔다. <laughs> 자, 잠깐만. 방금 한 말은 농담이란 말이야. 스피드로 도망쳤다. 덩그러니 남겨졌다. 기다려봤지만 세나군은 돌아올 낌새가 없었다. 엔딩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고백했더니 상대가 도망쳐서 혼자 남는 게 이렇게 비참한 일일 줄이야. 나는 너무나도 비참한 마음에 더 수사를 할 기력도 잃고 말았다. 이것이 지나친 장난의 대가인가? <laughs> 여자로서도 형사로서도 자신이 잃은 나는 후에 사직서를 <laughs> 제출했는데 이 뭔 개소리야 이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Game over. <laughs> 사직서를 제출했대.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장난의 대가. <laughs> 미친 듯? 어디야? 사랑을 고백했다. 함정수사를 제안했다. 함정수사를 제안했다. <laughs> 사랑 고백했더니 도망가서 안 와서 시무룩해가지고 사직서 내고 끝났어. <laughs> 존나 쓰레기 같은 엔딩이네. 범인은 일부러 커플만을 노려 공격하고 있다. 그 특성을 이용하면 범인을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지금 나랑 데이트하자. 갑자기 무슨? 놀란 나머지 세나군의 목소리가 뒤집혔다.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다. 난 나쁜 남자야. 어? 좋아하려면 다른 남자를 좋아해. 다친다. <laughs> 저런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대사. 내가 다 부끄러워진다. 어? 우리가 커플인 척하고 문제의 벤치에 앉는 거다. 함정수사. 함정수사. 프로파일. 아, 추리 로직이 아닌데? 아니, 추리 로직이 아니고요. 데이터베이스. 함정수사란 무엇인가? 일본의 판례에서는 수사기관 혹은 그 의뢰를 받은 수사협력자가 그 신분이나 의도를 상대에게 숨기고 범죄를 일으키도록 부추겨 상대가 그에 응해 범죄를 수행했을 때 그 현행범으로 체포로 검거하는 것을 의미한다. 요약하자면 수사원의 범죄의 표적이 되어 범인을 검거하는 것이다. 체포, 구금, 물증 확보를 위해 수색, 압류, 검증. 소설, 드라마나 게임 등에 나온다고 자신도 실행해보려 하면 안 된다. 교사죄 등 범죄가 될 가능성도 있고 무엇보다 실행한 당신 자신이 위험하다. <laughs> 아니, 보통은 다들 바로 알아들어. 빡대가리라는 거지 얘가. 뭐야 그 반응은? 상대가 나라서 싫다 이거냐? 딱히 그런 건 아니지만. 가짜긴 하지만 애인이 흉내내려면 그 뭐야 일단 끈적댈 거 아니야. <laughs> 이 순수하고 단순한 남자의 머릿속엔 대체 어떤 끈적임이 펼쳐지고 있는 걸까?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다니까. 여긴 이 누나한테 맡기고 일단 앉자고. 억지로 벤치에 앉혔다.
그리고 그 옆에 나도 앉았다. 물론 연인 사이의 거리로. 어이, 너무 가깝잖아. <coughs> 커플처럼 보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역시 여자가 무섭냐? 내 말에 세나군의 어깨가 크게 떨렸다. 정말 알기 쉽다. 바보냐? 난 폭주족 대장이었던 전설의 남자다. 울린 여자가 한둘이 아니라고. 구라 까고 자빠졌네 이 새끼. 한 대 쳐맞으려고. <laughs> 재밌어져서 세나군을 유혹했다. <laughs> 이거 해볼게요. 재밌어져서 세나군을 유혹했다. 뭐야, 갑자기 이상한 목소리를 내고? <laughs> 표정 봐, 저 새끼. <laughs> 거의 끌려가는 듯한 모습이었다. 그렇게 들어볼 필요 없잖아. 왜냐면 재밌으니까. 누나가 잘해줄게. <laughs> 어차피 하는 거 정장 가슴 쪽 버튼을 풀어 활짝 벌려보았다. 설마 동장이 <laughs> 뭐야? 으아! 너는 못 참아! 또 도망가? 또 사표 내나? <laughs> 또 사표 내나 본데? 또 사표 내고 돌아오지 않았다. 수사는 중지되고 다음에 다시 오자. 어? 누군가의 기척이 느껴졌다. 그럼 대체 누구지? 트렌치 코트녀. 트렌치 코트를 입은 여자가 서 있었다. 당신도 버림받았구나. 동료에 넣어줄게. <laughs> 동료? 뿌리치려고 했지만 꼼짝도 않는다. 트렌치 코트는 이대로 나를 벤치 아래로 끌고 갔다. 이렇게 내가 벤치 밑에 여자가 되었다. 사이좋게 끈적대는 커플 중 여자만 노려 발을 벤다. 숨고 벤다, 숨고 벤다, 숨고. 뭐야 이거? <laughs> 주인공이 <laughs> 범인이 됐어. 애초에 뭘 하러 이 공에 맞더라? <laughs> 맛이 갔는데? <laughs> 맛이 갔어. <laughs> 나는 그래, 벤치 밑에 여자다. 동료로 넣어줄게. 이거 뭐 원피스 애들 막 그 뭐지? 그거 동료로 넣어서 벤치 밑에 하나씩 두고 이제 벤치 밑에서 하나씩 착착 긋는 거야? <laughs> Game over. <laughs> 개판이구만 이거. 어? 벤치 밑에 나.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거. <laughs> Game over. 자세하고 함정, 자제하고. 유혹하면 안 돼. <laughs> 유혹하면 좆됨. 장난기가 발동하려 했지만 함정 수사를 망칠 수는 없다. 여기선 어른스럽게 참아야 한다. 이봐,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어야 해? 물론 범인이 나타날 때까지지. 피해자 수는 명확하지 않는다. 경찰에 신고한 커플도 있었지만 사건 발생 초기엔 믿어주지 않는다. 기록이 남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 게다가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친구의 친구가 피해를 당했다고 그 소문을 퍼뜨린 탓에 정확한 사건의 발생수를 파악하기 어렵다. 진짜 범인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 세나군이 엉뚱한 곳을 바라보며 말을 걸었다. 무척 불편해 보였다. 나타나지 않으면 곤란하지. 너도 계속 이러고 있기 싫잖아. 알고 봤더니 얘 게이 아니야? <laughs> 게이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아씨, 리젠트에다가 저거 꼬랑지 머리 해가지고 저 게이 새끼. <laughs> 자동 판매기와 쓰레기통이 있다. 주변에 수상한 사람은커녕 생물의 기척조차 없다. 너무나 조용했다. 벤치 밑에 여자의 목적은 대체 뭘까? 침묵을 견디지 못한 세나군의 질문을 던졌다. 동기라 불특정 다수의 여성의 다리만 집요하게 노리는 수법을 보면 심한 콤플렉스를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 게다가 일부러 이 공원의 벤치를 범행 장소로 선택한 데서도 강한 집착이 느껴져. 그럼 여기서 헤어졌거나 아까 그 뭐지? 그걸 보면은 헤어졌거나 그래가지고 빡까가지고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아니면은 거기서 힌트를 준 것 같은데 너도 동료가 되라 해서 트렌치 코트녀가 여러 명 있는 거 아니야? 너는 저기 가서 애 끌고 가. 너는 벤치 밑에서 칼로 베. 너는 뭐 어디서 뭐 해, 뭐 해 해가지고 이제 여러 명 있는 거지. <laughs> 트렌치 코트녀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 너 머리 좋네? 칭찬받았다. 하지만 내가 이야기한 건 초보적인 추리다. 딱히 대단한 것도 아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엄청 단순해. 범인을 잡으면 그 녀석에게 물어보면 된다. <laughs> 그냥 빡대가리 아닙니까? <laughs> 이게 경찰이야? 이게? 새끼 아무 일도 없네. 손목시계를 보며 몇 분째인지 모를 한숨을 쉬었다. 벤치에 앉은 지 1시간 정도 지났지만 너무 조용한 것 외에 어떤 변화도 없었다. 끈적이지 않아서 그래. 끈적이지 않아서. <laughs> 혹시 범인은 우리가 형사라는 걸 알아차린 걸까? 그렇게 피해자는 모두 사이좋은 커플이었으니 우리는 범행 대상이 아닐지도 몰라. 이제 그만 돌아가자. 아까부터 세나군은 돌아가고 싶다고 강한 아우라를 뿜고 있다. 지금 한마디가 큰 힌트가 되었다. 그렇군. 사이좋은 커플이다. 나는 설마 또 사이좋은 척 해보기로 했다. 이대로 상황을 보기로 했다. 사이좋은 척? 사이좋은 척을 해야 올 것 같기도 하고. 사이좋은 척 해볼게요. 그렇네. 그럼 좀 더 사이좋은 척 해볼까? 무슨 소리야 너? 아, 이거 또 게임 오버 각인데? 노래 벗어? 살짝 금이 갔지만 나는 강행하기로 마음먹었다. 이거 또 게임 오버 각인데 이것도? <laughs> 얼굴에 새빨개지만 머리에서 김을 뿜는 세나군. 아니 근데 이번에, 아니 근데 이 엔딩들 중에서 밑에 다리가 베이는 엔딩이 하나 있을 거야 분명히. <laughs> 역시 베었다. 아! 갑작스럽게 일어났다. 아프기보다는 날카로운 뜨거움 종아리를 덮쳤다. 반사적으로 일어나 오른쪽 다리를 보았다. 슬랙스가 사선으로 그어져 있었다. 살을 드러내지 않아서 다행히도 상처도 얕고 피도 조금 배어나온 정도였다. 이봐, 괜찮아? 괜찮아. 그보다 조심해. 벤치 밑에 뭔가가 있어. 누군가가 아니다. 본능적으로 무언가라고 말했다. 진짜냐? 경기 태세를 취했다. 또렌치 꼬뚜냐? <laughs> 또렌치 꼬뚜! 온나! 덜컥거리는 소리를 내며 벤치 밑에는 무언가 기어나온다. 이것은 끔찍한 어둠이 불길한 무언가를 낳는 것처럼 보였다. 흑!
목격자의 증언대로 트렌치코트를 입은 키가 크고 머리가 긴 여자. 키가 크다고 듣긴 했지만 생각보다 더 컸다. 구부정한 자세에 얼굴을 긴 머리카락에 덮쳐 잘 선택한 건가? 잘 선택한 것 같은데? 뭔가를 중얼거리고 있다. 마치 불길한 주민처럼 들렸다. 무심코 발이 있는지 확인할 만큼 여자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분위기를 내뿜고 있었다. 어? 회상? 이거지. 아, 그때 일이 생각나. <laughs> S현경 시마을 지서에서 일어난 그 끔찍한 사건이 뇌리를 스친다. 괴기에 휘말려 죽은 동료의 얼굴도 손발이 떨렸다. 어떤 고난과 공포가 기다린다 해도 반드시 극복하겠다고 다짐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경찰이라 말한다. 무서워서 도망쳤다. <laughs> 무서워서 도망쳤다? 경찰이다. 근데 이게 정답인 것 같은데? 이게 정답인 것 같죠? 이게 정답인 것 같은데? 이대로 상황을 보기로 했다. 이게 정답인 것 같은데? 밑에 걸 해볼게요. 아니면 여기서 상황을 지켜보기로 하자 하면은 여기서 늙어 죽나봐. <laughs> 제법 끈질긴 녀석이군. 여자는 제멋대로 말이 많고 그 주제에 금방 울긴 하고 뭐든지 남자 탓을 하는 생물이라고 했었는데 여자는 운이 없었던 것 같다. 근성이 있다고? 진짜 믿을 수가 없네. 우와! 세나군이 비명을 질렀다. 우리는 벤치에 떨어져 태세를 갖췄다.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뭔가 있었다. 아무 기척도 없었는데? 뭐야? 둘 다 상관없는데? 무언가 기어나온다. 크. 뭘 선택해도 상관없네요. 위를 선택하면 다리가 베이네. 똑같네. 상관없네요. S현경 C마을 지서에서 일어난 그 끔찍한 사건이 뇌를 스친다. 괴기에 휘말려 죽은 동료의 얼굴도. 이건 똑같죠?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무서워서 도망쳤다.
도망칠게요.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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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안되겠어, 도망가자. 역시 나에게 무리였어. 다리에 힘이 돌아왔다. 세세나군 도망가자. 응, 하지만 범인이 눈앞에 있는데? 됐으니까 도망쳐. <laughs> 도망친다. 맹수 앞에서 눈을 감는 건 자살행위와 같다. 응? 여자가 달려오는 것은 거의 동시였다. 어? 니게로! 하다가 샥 베었나 본데? 뭐가지? 말을 뱉기도 전에 눈앞이 번쩍였다. 강렬한 충격. 윗속에서 피맛이 치고 올라왔다. 아, 찔렸나 보네. 이렇게 팍. 피를 토하면서 가슴이 타는 듯 아프다. 괴롭다. 내장의 목구멍이 튀어나올 것 같다. 죽음. 으아! 돌렸나 본데? 쑤셨어. <laughs> 쑤셨어. 쑤셨어. 개불쌍해, 씨. 꼭 일본은 이렇게 뭐지? 그 호수 같은데 바늘 푹 하면 피 나오는 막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하더라. 원래 찔려도 이렇게 피가 이렇게 팍 안 되지 않아요? 분수처럼 되는 거는 어디 특별한 부분만 그렇지 않아? 동맥이나 막 그런데? 낫? 낫으로 찍혔나 본데? 그리고 그 헛된 삶도 지금 끝난다. 야, 역시 경찰은 용기가 좀 있어야 돼. <laughs> 게이사츠다! <laughs> 꼼짝마! 꼼딱마! 경찰이다! 꼼짝마!